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간 유튜브 소식 주유소의 고은별입니다. 진짜가 되고 싶은 가짜들의 이야기, 유튜브 채널 피지컬 갤러리의 대형 프로젝트 가짜사나이 2기가 시작됐습니다. 지난 여름 가짜사나이 1기의 흥행으로 더욱 커진 스케일과 새로운 지원자들로 중무장한 가짜사나이 2기 티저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티저 영상에는 전편보다 빡센 훈련 강도와 도전자들의 모습이 담겨있어 많은 구독자들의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2기에 도전한 지원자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전 국가대표 축구선수 꽁병지TV의 김병지, 줄리엔강, 손민수와 까로, 곽윤기, 힘의길, 이과장 머독, 운지기, 조재원, 윽박이, 홍구, 오현민, 샘킴 이상 14명으로 구성된 가짜사나이 2기 지원자들. 2기는 또 어떤 빌런이 등장할지, 새로운 교관들과 강력해진 훈련 과정에서 또 어떤 유행어를 낳게 될지 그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가짜사나이 2기의 첫 에피소드는 2020년 10월 1일 오후 8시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